안녕하세요. 저는 님님이에요. 오늘은 쿠키런 킹덤 십칠 화.
바다의 힘을 조심하세요.
이번 건 좀 매울까?
어둠으로 사라져라!
이번 건 좀 매울까?
바다의 힘을
파도 조심하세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이번 건 좀 매울까? 파도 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이번 건 좀 매울까? 파도 조심하세요.
바다의 힘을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바다의 힘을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
바다의 힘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
바다의 힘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.
바다의 힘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해냈어요. 검을 든 이상 승리하겠어요.
즐거운 여행이었어요.
제 힘이 닿지 않는 곳도 존재해요.
내가 앞서가겠다. 파도 조심하세요.
바다의 힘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비밀을 다음에 꼭 찾아주세요.
내 박물관.
내 책임이다.
매운맛을 보여주지. 이번 건 좀 매울걸?
여기까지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 박물관.
조금 쉬겠어요. 바다의 힘을,
이번 건 좀 매울걸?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조심하세요. 이번 건 좀 매울걸?
바다의 힘을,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조심하세요. 이번 건 좀 매울걸?
바다의 힘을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조심하세요. 이번 건 좀 매울걸? 아위 또 찾아주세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번 건 좀 매울걸?
내 박물관.
다시 한번.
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안녕!